안녕하세요. 설날이에요. 오늘 영상은 얼마 전에 출시한 에릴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메이플M에서만 출시한 두 번째 오리지널 캐릭터 에릴의 성능은 과연 어떨지 알아봅시다. 먼저 에릴의 링크 스킬은 상시 최종딜 이 퍼센트, 적 공격 시 십 초간 최종딜 십 퍼센트 증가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무 이펙트가 나오면서 십 초간 지속되며 쿨타임은 육십 초입니다. 시아의 링크 스킬과 겹쳐지며 겹쳐질 시에는 상시 최종딜 수치만 겹쳐지므로 최종딜 사 퍼센트가 증가됩니다. 다음은 에릴의 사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릴의 사냥 스킬 세팅입니다. 상단의 오 차 버프 스킬 두 개는 사냥 시 펫에 꼽아줍니다. 에릴은 넓은 범위 공격과 이동기가 있어서 사냥을 잘하고 메소도 잘 줍습니다. 사냥은 일에서 이 티어 정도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스 스킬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스에서는 이대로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preset을 이용하여 스킬칸을 알뜰하게 사용해줍니다. 에릴의 장점은 극딜이 매우 강력하다는 점입니다. 자연스레 평딜은 살짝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보통 극딜이 세면 평딜이 약한 것이 일반적이기에 평딜까지 강력했다면 역대급 영 티어가 탄생했을 수도 있습니다. 딜 사이클도 어렵지 않고 상위 보스에서는 딜할 타이밍이 정해져 있어서 극딜기를 가진 직업이 유리하기에 에릴의 성능은 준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릴의 오 차 스킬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Sentinel Rise입니다. Sentinel Rise 스킬을 사용 시 최종 데미지가 증가하고 빛의 파수병의 타격 횟수가 증가합니다. 추가로 재시전 시 빛의 파수병 여덟 명을 소환합니다. 빛의 파수병은 공격 후 사라집니다. 두 번째 스킬은 Eternal Guardian입니다. 스킬 시전 시 최종 데미지가 증가하고 빛의 파수대장을 소환합니다. 빛의 파수대장은 Fury of Lone, Steel of Lone 스킬 쿨타임을 십오 초에서 십 초로 줄여주고 빛의 파수대장이 소환되어 있는 동안 Fury of Lone, Steel of Lone, Destruction of Lone의 타격 횟수가 두 배가 됩니다. 세 번째 스킬은 Eternal Light입니다. Spear of Ru 시전 시 넓은 범위에 추가 딜을 입히고 또 광휘의 파수병이 소환되어 공격 후 사라집니다. 네 번째 스킬은 Destruction of Lone입니다. 에릴의 극딜기에 해당하는 스킬입니다. 사 초간 지속딜을 입히고 그동안 무적 상태까지 적용됩니다. 주의할 점은 Eternal Guardian 스킬로 소환한 빛의 파수대장이 존재할 때 사용해야 타수가 두 배가 됩니다. 이제 에릴의 딜 사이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Sentinel Rise, Eternal Guardian buff를 사용하여 최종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고 모든 소환수들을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Spear of Ru, Fury of Lone, Steel of Lone preset을 눌러주어 Spear of Ru로 Eternal Light 효과를 받아 광휘의 파수병을 소환하고 Fury of Lone, Sting of Lone으로 빛의 파수병을 소환하며 이 빛의 파수병들은 Sentinel Rise로 타수가 증가합니다. 그 후 극딜기 Destruction of Lone을 빛의 파수대장이 존재하는 상태로 사용하면 타수가 두 배가 됩니다. 설명이 좀 어려웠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극딜기를 사용 후엔 웬만해선 노란 preset 한 개 버튼만 누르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릴의 딜 사이클은 이게 끝이며 매우 간단합니다. 나머지 무적기들은 때에 맞게 유용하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에릴의 일 분 타수를 측정해본 결과 추가타 제외 팔천삼십구 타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타수는 나쁘지 않으나 극딜기가 끝난 후 평딜 스킬로만 공격할 때 비교적 약한 현자 타임 구간이 존재하는 것은 아쉬운 부분이네요. 다음은 많이 질문해주셨던 하이퍼 패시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Spear of Ru가 max damage에 막히지 않는다면 왼쪽대로, 막힌다면 오른쪽대로 하이퍼 패시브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코어 강화는 이중 이 코어입니다. 코어 강화를 해야 하는 스킬은 Spear of Ru, Call to Sentinel, Fury of Lone, Sting of Lone, Piercing of Holin입니다. Hyper stat은 저자본으로 에릴을 육성하신다면 최종댐, 추가타, 물리댐, 보공, 치피 순서로 찍어주세요. 고자본으로 에릴을 육성하신다면 최종댐, 추가타, 물리댐, 최대댐, 보공 순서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Jewel은 전직업 모두 고정적으로 보스에서 치명타 피해 jewel을 사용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에릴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